보겠습니다. 일 번부터 갈게요. 자, throwing a bottles into the seas was Dean Barr's way라고 되어 있어. 보세요. 동사의 ing 형태를 쓰고 뒤에 was가 나와 있죠? 얘는 얘를 동명사로 쓴 거예요. 동명사가 뭐가 되는 거예요? 아, 주어가 돼야 되겠죠. 그 동명사 주어일 때는 어떻게 돼요? 무조건 단수 취급하는 거예요. was를 쓰시는 거고요. 만약에 이 자리에 to부정사를 써도 아예 틀린 건 아니잖아요. 그러나 우리는 to부정사가 주어 자리에 나올 때는 영어에서는 이거 되게 안 좋아합니다. 그래서 it was 형용사 쓰고 뒤에 to부정사를 쓰는 가주어 진주어 구문을 항상 쓰는 거예요. 음, 동명사 주어가 나올 때는 그냥 주어 자리에 쓰고 뒤에 동사의 was를 쓰지만 to부정사가 주어로 나오는 경우에서는 가주어, 예, 진주어를 쓰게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면 이 타입뿐만이 아니라 어떤 타입이 있다? 동사의 ing가 나오고 뒤에 컴마 찍고 주어가 나오는 경우가 나오죠. 주어 동사가 나오는 경우에서는 이 앞을 무슨 구문이라고 얘기합니까? 얘를 분사구문이라고 얘기하죠. 그럼 분사구문은 네 가지로 해석이 된다라고 얘기했어요. 시간을 나타내는 분사구문, 이유를 나타내는 분사구문, 조건을 나타내는 분사구문, 역접을 나타내는 분사구문으로 해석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왜냐하면 부사절에서 나와, 부사절에서 뭐가 나온다? 분사구문이 나오는 형태가 되는 거죠. 부사절은 요 네 개잖아요. 시간, 이유, 조건, 역접인 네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throwing을 써서 이렇게 연결시켜 주세요. 예, was랑 맞아떨어집니다. 그래서 동명사 주어를 써야 되는 자리다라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구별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별표시 다시 한번 분사 구문을 물어 분사 구문에서 의 동사의 ing는 뒤에 반드시 뒤에 뭐가 나와야 된다? 목적어인 명사가 나와줘야 되겠죠? 반면에 내가 피피를 쓸 때는 수, 전, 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와야 된다. 순서가 중요하다. 수전명. 수전명을 따질 때의 문제는 아, 분사구문 말고서라도 동명사도 마찬가지죠. 동명사도 ing를 쓸 때는 무조건 뒤에 목적어가 나와야 되고 피피인 경우에서는 수전명으로 나와 주셔야 된다. 보자마자 가리는 연습 말씀을 드립니다. 여기까지 정리해 주시고요. 지웁니다. 두 번째 갈게요. 이 번은 뭐가 됩니까? 어디서 그 병이 발견이 되었는지는 의문사 플러스 우리는 주어 플러스 동사가 돼서요. 얘를 우리는 간접 의문문이라는 말로 이름을 붙이죠. 어디서 그 병이 발견됐는지라고 해석이 됩니다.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 간접 의문문 형태. 맨날 시험 문제 나오는 표현이죠. 틀린 거 없죠. 세 번째로 갑니다. 그 사람은, 봐봐봐. 그 사람은 여기 그냥 바로 asked가 나오면 얘 봐봐. 여기 봐봐. asked가 항상 얘들아. 아, 좋았어. asked에 밑줄이 이렇게 쳐져 있으면 얘가 동사인지 아니면 형용사인지를 쳐다봐야 돼. 동사가 되면, 얘가 동사가 되면 얘가 물어보고 요청하는 거기 때문에 뒤에 목적어가 나와. 그 다음에 뒤에 to부정사가 나오는 형태가 돼야 돼. 얘가 능동이니까. 그 사람이 직접 지가 물은 거야. 이 사람 보고 이렇게 해달라고 요청한 거야. 근데 얘가 형용사가 되면 얘는 피피가 돼. 그래서 얘는 수동의 피피가 돼. 그럼 얘는 질문을 받은이라는 뜻이 돼. 얘 꼭, 이거 꼭 알아놔. 오늘 딴 거 다 까먹어도 되는데 이건 꼭 알아놔야 돼. 얘가 동사로 쓰이면 질문했다나 동사잖아. 요청했다라는 뜻이 돼. 질문했다는 사형식이고 요청했다는 오형식이거든. 그럴 때는 뒤에 반드시 이렇게 목적어가 나와야 되고 수동일 때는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질문 받은이란 뜻이 돼. 질문 받은. 다시 한번 쓸까? 질문 받은. 그럼 자, 선생님 여기 여기 화면 봐봐. 내가 asked라는 거를 보고 얘가 동사인지 형용사인지를 가려내야 되는데 얘가 형용사가 되려면 뒤에 반드시 뭐가 나와야 돼? 동사 나와야 돼. 동사가 있어야 얘가 형용사지. 맞지? 근데 뒤에 만약 동사가 안 나온다. 그럼 얘는 무조건 asked가 동사가 되지. 이 문장을 봐. The person asked mail the car to Dean Bumpers가 돼서 여기 뒤에 봐봐. 동사가 없잖아. 이 정도 구별해야지. 동사가 없으니까 얘가 동사가 돼야 돼, 얘들아. 근데 뒤에 to부정사가 나온단 말이야. 선생님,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줄게. 잘 봐봐. 탐이 요청했다. 제인 보고 도어라고 짐을. 이렇게 된 거야. 탐이 요청했다. 제인 보고 도우라고. 누굴? 짐을 도우라고 타, 제인한테 요청했어. 얘를 수동태로 고쳐볼게. 제인은 요청 받았다. 뭐하라고? 도우라고. 누구를? 짐을. 이렇게 돼. 얘 수동태를 꼭 알아놔. 그럼 얘 보시다시피 어떻게 돼? 얘랑 얘랑 비교해봐. The person 똑같고 제인 똑같고 asked 나왔고 asked 나오는데 뒤에 to help가 나왔고 to help to mail이 나왔지? 뭐가 없어? was가 없어. 얘 수동태로 가야 돼. 여기서 정답은 was asked로 가야 된단 말이야. 이렇게. 요청 받은 거야. 수동으로 가야 돼. 동사가 없기 때문에.
다시 얘 문제 꼬일 수 있어. The person을 쓰고 asked를 쓰고 싶으면 여기 가운데 뭐가 나와야 된다? asked 다음에 목적어가 나와야 돼. 그 사람이 요청했고 누구 보고 메일 보내달라고, 그 카드를 보내달라고 요청을 한 거야. 누구 쪽으로? 딘 범퍼스라는 사람한테 야, 메일 좀 보내줘 라고 요청을 한 거야. 그 사람이. 됐어? 근데 여기 목적어 안 나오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 그 사람이 요청 받았다. 뭐 해야만 된다고? 그 카드를 보내야만 된다고 요청을 받은 거야. 누구 쪽으로? 딘 범퍼스 쪽으로. 얘는 오늘 제일 중요해. 이거 자꾸 끝까지 고삼 때까지 모르는 애들 되게 많아, 진짜로. 이거 지금 안 잡으면 너무 많은 손실이 있어. 얘는, 얘는 고등학교 문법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차지. 정말 중요해. 동사냐 형용사냐 요, 요 관계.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래서 사 번은 뭐예요? 똑같아요. 보세요. 보세요. was able to draw a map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기 showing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럼 여기 밑줄이 쳐져 있다는 거는 뭐예요? 여기 앞에를 보세요. 여기 동사가 있잖아요. 동사가 있으니까 얘는 무조건 형용사 써야 돼요. 그러면 showing인 경우에서는 뒤에가 뭐 있는지 확인해야 된다? 목, 목적어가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해야 되겠죠. 뒤에 목적어 나오는지 확인하세요. 반면에 뒤에 목적어가 안 나오고 아무것도 안 나오거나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오면 얘 뭐 나와야 돼요? shown으로 써야 돼요. 피피. 내가 알려줬잖아요. 여기서는 어디서 그 병이 왔었었는지를까지 돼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명사절이라고 그래요. 가보자. 어디서 의문사 플러스 아까처럼 the bottles 주어 다음에 동사가 나오는 간접 의문문은요. 어, 네. 문장 성분상 명사절 역할을 해요. 네, 알아두세요. 명사절 역할이에요. 이거예요. I don't know. 나 알지 못한다. 뭐를 어디서 그가 사는지를. 요런 문장들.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명사절이잖아요. 목적어 역할을 하거든요. 목적어 역할. 나는 알지 못해요. 어디서 그가 살았는지. 늘 살았는지를 명사 역할을 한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showing의 목적어 역할을 하기 때문에 틀린 게 없다. 오 번은 역시 의문사 플러스 주어 동사예요. 얘가 주어예요. The, the ocean current가 돼서 얘는 조류가 돼요. 조류. 바닷물의 흐름을 뜻해요. 커런트. 어떻게 그리고 어디서 조류가 흐르는지를 에 대해서 많이 배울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역시 간접 의문문이에요. 간접 의문문 되게 많이 나오네요. 여기서. 지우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됐죠? 그 다음에 에이번부터 갑니다. 얘도 이제 시험 문제 제가 어떻게 되나 잘 보세요.
잘 봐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여기까지. 내가 이 문장을, A번 문장을 the most 티비 station이라고 쓸게요. 그 얘가 주어야. 대부분의 TV 방송국은 이런 뜻이야. 희망할 수 있다. can hope. 그 여기 얘가 동사야. 됐지? 그럼 봐봐, 여기서. 얘가 동사야. hope가 동사야. 조동사 뒤에 나온 동사 원형이. 그러면 뒤에 is라는 동사 나오면 돼, 안 돼? 안 돼. 그럼 무조건 여기 being 써야 돼, 얘들아. is 쓰면 무조건 안 돼. 접속사가 무조건 있어야 돼. 그럴 땐 being이야, 정답이. 그런데 이 문장은 이거 골, 이거 잘 받아야 돼. 여기까지 정리해봐. 그 다음에 이렇게 쓸게. 또 A번에 the most a TV station can hope 이렇게 썼어. 그럼 얘는 뭔지 아냐? 얘가 명사고 얘가 다시 명사 또 나왔고 그 다음에 얘가 동사야. 이럴 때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얘를 꾸며줘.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that이 생략돼 있어. 이런 것들을 니들이 잘해야 돼. 해석은 어떻게 하냐면 하나의 TV 방송국이 희망할 수 있는 가장 대부분의 것은, 많은 것은 이렇게 해석이 돼. 얘가 주어가 돼버려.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동사가 또 나와야 돼. 이게 되게 중요해. 이거를 잡아내야 돼. 그러면 선생님, 저 그거 어떻게 잡아내요? 내가 그래서 여, 여러분들 많이 알려줘. 명사 다음에 명사가 나오고 동사가 나오는 이 구조는 무조건 얘가 얘를 꾸며줘야 돼. 그리고 이 명사에 대한 동사가 또 나와야 돼. 이렇게. 얘는 이 문장 structure를 외워놔야 돼. 그러니까 문법이 왜 어려우면서도 쉽냐면 이 구조가 보이면 풀기가 되게 쉬워져. 약간 수학에서 얘기하면 중학교 수- 중딩 수학 정도 수준이야. 그냥 공식이. 명사, 명사, 동사가 연달아 나오면 무조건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얘를 먼저 해석해주고 얘를 꾸며줘야 돼. 약간 이런 식인 거지. Tom, I saw, saw. 이런 식으로. 내가 봤던 탐이 보았다. 이렇게 되는 거야. 요게 되게 중요합니다. 요걸 가려낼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합니다. 그러면 얘를 보세요. 괄호 열고 괄호 닫아볼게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되는 거야. 하나의 TV 방송국이 희망할 수 있어. 뭐 하기를. 커버는 여기서 방송하다는 뜻이야. 삼십 분 내 bulletin 하면 프로그램이라는 뜻이거든. 삼십 분 안에 할 수 있는 프로그램에서 하나의 TV 방송국이 방송하기 희망하는 대부분의 것은 is가 나와야 돼. 그래서 is가 정답이야. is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아이템이다. 이렇게 해석이 돼. 얘는 어려워. A번 어려워.
그 다음 두 번째 B번 갈게요. 봐봐. 내가 enjoy라는 동사를 쓰면 이 동사 다음에 무조건 동사에 ing를 써야 되거든. 그러면 이렇게 쓸래 아니면 이렇게 쓸래 차이야. 근데 똑같아. 얘는 능동이야. 얘는 be동사 플러스 pp 수동이야. 그럼 또 똑같아. 내가 아까 얘기한 거. 능동은 뒤에 뭐 나온다? 이제 아마 지겨워져야지. 목적어가 명사가 나오고 수, 전, 명이 나와. 그럼 뒤에 뭐 나와? In the dark라는 전치사 플러스 명사 나오네? Being kept 해석하려고 하지 마. 해석하려고 하지 마. Being kept 수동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명사가 나오거나 아무것도 안 나오거나 이 둘 중에 하나야. 그 다음에 C번에 friends of me라고 안 써. 나의 친구들이란 뜻이거든. 여기서는 friends of my friends란 뜻이야, 원래는. 내 친구들 중에 몇몇 친구들이란 뜻이야. 그래서 my friends가 mine이란 뜻이야. 얘가 나의 것이란 뜻이잖아. 이게 무슨 의미냐면 of가 소유를 나타낸다라고 얘기하거든, 얘들아. 근데 소유 다음에 뭐 our world라고 해볼게. 우리 세상의 세상 이런 말을 쓰려면 소유 다음에 또 소유를 나타내는 our를 뭐, our이 소유격 대명사잖아. 그래서 이렇게 소유를 나타내는 것과 소유가 두 개 연달아 못 나와서 our world를 뭐라고 표현하냐면 ours라고 표현해요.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는 ours로 가야 돼. 왜냐하면 우리 세상들 중에 환상적인 세상에서라는 뜻이야, 뜻은. Of our friend, our world라고 못 써서 ours라고 쓴다. 소유 두 개를 연달아 못 써서 소유격 대명사로 뒤에 마무리를 해준다까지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볼게요.